제가 그 광운대학교랑 이제 인연이 이제 맞게 된 것이 그 올 사월 달에 저희들이 막걸리를 먹으면서 그 이 엔오수가 좋다는 얘기를 그 다른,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그걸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그 광운대학교 연구원에 계시는 저 이석우 박사님이 계셨고, 그리고 그거를 그 광운대학교에서 그 개발한 물인데, 그를 저희들은 그, 그 좋은 물을 매일 마시라고 해도 안 마셨습니다. 왜냐면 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이 물이 참 좋다, 이제 이러한 얘기를 하는 바람에 아 이제 저 전부 마시기들 시-, 시작을 했죠. 그래 이제 이석우 박사님의 그 사모님도 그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 옛날에 이제 암을 좀 극복하신 분이라 눈의 시력이 좀 나빴는데 이 물을 한 서너 달 먹고서는 눈이 좀 밝아지고 아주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당뇨 환자분들이 이제 이 물을 좀 이렇게 어, 먹고서는 그 발이 썩어서 또 이걸 잘라내야 되는데, 어, 그러한 그 판정을 받고서, 어, 자르지를 않고 이 물을 한 삼 개월 정도 먹으니까 새살이 나기 시작을 해서 그 이렇게 또, 또 걸어, 걸어 다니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제가 또 몇 군데 이렇게, 어, 이 물을 저를 보급을 했더니 그 척추 환자인데 이 좀, 어, 수술을 해가지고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 이제 그분은 한, 한 달 정도 먹으니까 발가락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뭐 이제, 이제 이래서 또 그분은 지금은 이제 조금씩 화장실도 다니시고 뭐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임상병리학과를 나오신 그 아줌마들한테 제가 몇, 몇 번 좀 드렸는데, 그 자고 일어나서 그 저리고 뭐 이랬던 것이 좀 사라지고 이런 현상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그 좋은 것인데 왜 좋으냐? 이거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루이스 이그나르 교수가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엔오라는 물질을 그 지금 젊은 아이들이 가끔가다 먹을 수 있는 비아그라를 만들어 처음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그 세 사람의 교수가 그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비아그라 쪽을 이제 생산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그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마땅치를 않아서 이게 그 엔오는 삼 초 정도 되면 공기 중으로 사라져서 우리가 그 공기 중에는 N이 팔십 퍼센트가 있고 O가 이십 퍼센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매일 숨을 쉬며 마셔도 우리가 그 합성이 안 되는 이유가 아주 고온과 높은 기압에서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천둥 번개가 칠 적에 이 엔오라는 물질이 생성이 돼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둥 번개가 치는 고향은 곳은 그 농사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사람도 건강해지고 이러한 그, 그 현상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아, 이것이 뭔가를 좋긴 좋은 것인데 그것을 물속에다 넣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걸 광운대학교에서 그 스승님들이 하늘에서 치는 번개를 인공으로 만든 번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번개에서 힌트를 해서 지금은 광운대학교 안에 그, 어, 기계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들이 갖춰져서 그것을 거기서만 생산을 하고 있고, 이 기계에는 특허가 일곱 개 내지 여덟 개 정도의 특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만들어지고 뭐 이러는 것들이, 어, 그래서 이제 안전, 그 우리 이제 그 만들어진 자체가 바이오, 그 광운대학교가 세계 삼 대 바이오 의학 연구소랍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 뭐 작, 작아서 그냥 그렇게 크게 보지를 않았는데 그 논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느낀 것이, 아, 이게 세계 삼 대 바이오 연구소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만들었는데 이것이 의학으로 가다 보니, 의학으로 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자금이 투여가 돼서 의학 쪽으로 가지를 않고 먹는 물과 이 물을 가지고 모든 농산물에 이제 이렇게 적용을 해서 그 농산물이 이제, 어, 질병이나 또는 그 농산물에 생기는 그 바이, 바이러스 뭐 이런 것들을 없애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됐어요. 그래 이제 광운대학교 그 자체 내에도 전부 그 의학연구소지만은 그 안에 식물, 동물, 바이러스 뭐 이런 그 연구하는 연구시설을 다 갖추고 교수님들과 박사님들이 연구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인류의 또는 우리 인간에게 가장 유효한 물질이 될 수 있다라는 그 노벨상의 그러한 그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 관심을 갖고 연, 지금 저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그 저희가 작년 그 여름부터 에노수에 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강원대학하고 박기섭 이사나 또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쭉 추적을 해온 결과, 아, 이 물 보급을 우리 양명에서 해야 되겠다는 에, 자체 내 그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에노수가 활용되는 범위가 대단히 넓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거제대 엄덕주 사장님도 어, 기존에 그 생산했던 그런 그 발효 그, 에, 식품에다가 엔오를 다시 집어넣으면 새로운 변화가 업그레이드 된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이번에 강원대학교하고 접촉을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성사를 지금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 그런 과정에서 우리 이제 사업부에 앞으로 큰 일을 하실 주연간 동지께서 아마 같이 여기에 한 팀이 돼서 어, 이 사업에 일선에 나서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짤막하게 잠깐 계획을 조금만 여기서 말씀하시고 다음 순서로 잠깐 조금 짤막하게 얘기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까 이제 우리 박기섭 이사님께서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 기본적인 골격은 아실 거예요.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엔오 물질이 노벨 생의학상을 받은 이유는 엔오가 혈관 재생, 회복, 혈류 개선 이, 이 세 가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교통사고 환자가 회복된 사례도 아주 좋은 사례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엔오가 그렇게 좋은데 가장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길이 없었던 거죠. 근데 최훈아 교수라는 분이 이걸 만들어내신 거예요. 전 세계 이십육 개 연구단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여기서 만들어내가지고 세계 특허를 받아낸 거죠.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 우리 양명회 사업으로 본격적으로 진행되어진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이지만 주변 사람들까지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 될 거라는 것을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지난번 우리 행사 때, 어, 이제 송구영신 행사 때 에, 참여를 하셔서 발표를 하시기로 돼 있었는데 그때 외국에 나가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드디어 <laughs> 나타나셨는데 우리 양명지에 보면은 그 뒤에 삼전단이라는 그 칼라, 아, 칼라는 아니군요. 이게 이제 흑백으로 인쇄되어 돼 있는데 거기가 아, 백, 백십오 페이지, 십, 아, 십, 십삼 페이지입니다. 백십삼 페이지에 이제 황금태양의 천손 후에 삼족의 태극 전사단 출정식 이렇게 해서 아주 상당히 그 상당히 심오한 그런 제목으로 이걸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우리 양명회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국인들이 앞으로 전 세계로 나가려면 한국의 상고 역사, 미래의 흐름을 여기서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같이 저 동참을 하기로 하신 김성진 대표님을 모시고 잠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뭐 이런 자리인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러시아에 산 지 삼십 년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서울시 공무원 한 십 년 하다가, 어, 러시아로 가서 우리나라 항공우주과학 기술 제가 다 훔쳐왔습니다. 우리나라 나로호기지, 어, 항공우주 다 캐는데 그 뒤로는 살기 위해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뭐 인터넷 치면 모스크바의 배추장수로 제가 나옵니다. 지금은 시베리아 이르쿠츠크에서, 어, 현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고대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뭐 고대 역사에서 잘 모르지만, 어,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천부경이라든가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저도 시베리아에 간 김에 찾아보고 찾다가 우연하게 아사다라는 그런 지역도 발견했고, 어, 그런 와중에 러시아 정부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르에 갔어요. 아무르에, 어, 러시아에서 제일 큰 우주과학기지가 새로 생겼습니다. 약 십만 명의 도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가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아는 자유시 참전 그 스라보드니 시, 거기가 바로 우리 저 러시아에서 제일 큰 우주과학 도시가 생긴 겁니다. 어, 김정은이도 갔고, 네, 아주 보안 도시죠. 그 지역을 역사를 취재하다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독립군들이 제일 많이 돌아가시고 끌려가시고, 어, 러시아 애들이 적군에 참가해달라고 해서 홍범도 장군 역사도 나오고 김좌진 장군 역사도 나오는데 정말 제가 가서 안타까웠습니다. 왜냐? 약 이천 명의 우리 선조의 독립군 제일 많이 숨고셨는데 한국인들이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위령제를 아무도 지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인연 따라 우리 저 양명회 회장님을 모시고 제가 그랬습니다. 형님, 제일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찾아가야 됩니다. 위령제를 보러. 정말 그분들이 거기 돌아가셨는데 러시아에서 제일 큰 우주과학도시가 생겼는데 거기 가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서 반드시 돌아볼 일이 있습니다. 물론 그 가는 길에 저 내가 하얼빈에 가서 어, 안중근 의사 그 기념관을 가는데 좀 부끄럽습니다. 중국인들이 만들었습니다. 기념관을 너무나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 유적을. 거기 가면 이제 칠사인 부대, 아까 그 조금 전에 노수를 말씀하셨는데 그 연구가 러시아 과학계에서도 많이 연구했던 겁니다. 어, 칠사인 부대에서 만들던 어, 제목 중에 하나고 어, 좀 얘기가 흘러갔는데, 그래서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 가장 많이 돌아가신 독립군들, 그분들 가서 위령제를 지내주십시오. 뭘 배워야 되냐? 한국인들은 저도 러시아에서 삼십 년 살았는데 미국에서도 삼 년 살았습니다. 외국에 사는 한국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바로 한국인들입니다. 이건 전 세계 제가 어, 미국이나 중남미, 제가 이제 현지에서 고대 역사를 가르치다 보니까 중아시아를 다 가르치는데 바로 그 자유시 참변 사태가 바로 민족 간의 갈등, 그리고 고대 역사를 취재하다 보면 고구려가 망할 때 내분에 의해서 항상 한국인들이 엄청난 역사를 많이 전 세계에 보급하면서도 내분에서 무너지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우리가 가서 찾아뵙고, 어, 지켜오고, 또 가는 길에 우리 민족의 그 시연이라는 아사달 현장도 보고 오시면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제가 이제 양명회 회장님께 말씀드렸고요. 그, 어, 자유시 참변 사태가 유월 이십팔일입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오일부터 십 일간의 프로그램으로 저는 여기 와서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한국인들이 외국에 나가면 너무나 이름이 많습니다. 종교로 나눠지고 이 경상도 전라도 바로 일본만 가도 난리가 아닙니다. 아카사카와 우에노 거리는 완전히 적과 적이죠. 미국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단체를 한 군데로 통일해 주세요. 제가 양명 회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삼조고 태극전사단, 이 한 가지 이름으로 앞으로 모든 종교의 이름을 떠나가지고 한국인들만의 단체를 만들어달라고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미래의 그 여러 가지 얘기들은 어, 전 세계 에, 에, 탁월한 그런 정신 지도자들, 어, 정치 지도자들, 또 경제인들이 누누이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그런 이제 사실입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보는 시각들이 많이 변화됐는데 그걸 그 변화를 구체화시키는 작업들이 앞으로 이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김성진 대표 같은 이런 분들이 불언천리하고 몇십 년 동안 거기서 많은 그 애를 써서 만든 어떤 그런 에, 어떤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살려서 우리 양명회가 갖고 있는 그 역사의식, 또 생명의식 이런 것들이 같이 접합이 되고 또 한국은 이 작은 땅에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미래가, 에, 미래 우리들 후배들, 자식들한테 그 물려줘야 됩니다. 전 세계를 우리가, 어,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김성진 대표가 하고자 하는 일을 우리 양명에서 같이 거들었으면 하는 생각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또 상당히 환영을 합니다. 근데 뭐 제 개인이 양명회를 다 대표하는 건 아닙니다만, 우리 그동안에 여러 해 동안 우리 뜻을 같이 했던 동지들께서 같이 참여하고, 아, 금년 유월달 행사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회원들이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오늘 이제 우리 총회 공식 행사는 이렇게 마치기로 하고, 이따가 또 뒤풀이 자리에 가서, 어, 한 번 더 우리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오늘 이 뜻깊은 행사에 사실은 오늘 이제 한 사십여 분 분이 아마 이제 오시기로 했는데 거의 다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 양명회를 음으로 양으로 지원하고 후원하고 마음 써주는 양상구 회장님 모셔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제가 고육제 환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병원에서 엠알아이 촬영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여기 잠깐 참석하고 가려고 했다가 시간이 좀 묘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그 양명회가 가야 하는 길에서 우리나라 농민이 제가 촌에서 어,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촌에서 농업을 하면서 그 화학 비료 이런 것들을 쓰면서 특히 나는 월남전쟁터에서 화학작용으로 고엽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면서 인간이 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없겠나 이 생각을 하면서 줄기차게 아까 얘기했던 한영석, 그 한영, 한영석 사장이 얘기했듯이 한 이십 년간을 그 일을 하는 것을 같이 도우면서 쭉 봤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기능성 채소, 기능성 과일, 기능성 곡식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더더욱이나 지금 그 광운대학교에서 또 물을 그렇게 좋은 물을 만들어서 세계 인류를 위해서 간다고 하니 앞으로 양명회가 해야 될 일에 있어서 근본적인 것이 사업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많은 조언과 여러분의 협력이 같이 있어서 우리 국가뿐이 아니고 인류의 공헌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양상규 회장님 감사합니다. 그 우리가 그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역전의 용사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우리 <laughs> 양상규 회장님이 그야말로 역전의 용사입니다. 아, 지금 저희들하고 이제 뭐 우리 여기 고참들하고 다 연배들이 다 이제 비슷합니다만, 아, 이렇게 또, 어, 삶을 최선을 다해서 현장감 있게 사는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우리 양상규 회장님이시고, 또 이분을 통해서 우리 양명회하고도 벌써 여러 해 동안 이렇게 관계하면서 새로운 미래를 우리가 개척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런, 이런 분들, 또 우리들, 또 여러분들이 미래에 누군가에 잘 이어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여기 발표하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세계, 에, 거기서 만드는 여러 상품들이 많은 분들에게 공감되고, 어, 공유되기를 에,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요. 아, 오늘 그 사실은 뭐 다들 어려운 시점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미래가 밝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다, 어, 지도자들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주위에 격려와 희망을 많이 불어넣어 주시고요. 어, 그렇게 해서 우리 양명에도 작은 그런 일에, 에, 같이 참여한다는 의식을 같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 두 개의 프로그램이 나와 있는데, 어, 그동안에 그 우리가 이제 다들 모이지 못하고 모였다가 또, 어, 이제 시간이 쫓기고 했는데, 오늘 그래도, 어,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지난번 우리 행사 때 새로 이사된 분이 있습니다. 이동훈 저 이사님 잠깐 나오셔서 잠깐 짤막하게 인사 말씀 하시고 들어가시고, 어, 끝으로, 어, 대천 선생 준비하시고요. 그 기념 촬영하고 그렇게 회의를 마치고 어, 다음 식당으로 옮겨갔습니다. 잠깐만. 새롭게 이제 우리 양명회 이사로 이제 오신 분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오행기공을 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일맥회라는 그 제목으로 먼저 이, 그 자료를 지금 올렸는데, 에, 지금 이제 물리적인 우리가 뭐 시기라든가 다른 뭐 개성이라든가 이런 계통의 분들이 많이 또 멀리서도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 전화로 미국 사람을 고친다, 환자 뭐 일본, 캐나다 등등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양명의 예, 우리 정민건 회장님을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마음은 간절하나마 이게 홍보적인 차원에서 뭐 지금 물질이 눈에 보이거나 우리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하튼 말씀을 통해서 많이 또 제가 교감을 하고 또 여러분들과도 상호 상통하는 이제 그런 의미를 많이 제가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